안녕하세요, 여러분. 2024년 10월 25일 금요일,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띠별 운세와 함께 오늘 하루의 방향을 잡아보세요. 1. 쥐띠. 쥐띠 여러분, 오늘은 평소보다 집중력이 필요한 날입니다. 작은 실수가 큰 일로 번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1948년생 가족과의 대화에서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1960년생 업무에서 동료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72년생 금전적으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무리한 지출은 자제하세요. 1984년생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오해를 피하려면 말을 아끼는 것이 좋습니다. 1996년생 학업이나 업무에서 성급하지 말고 차분히 진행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2. 소띠. 소띠 여러분, 오늘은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주변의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1949년생 가족과의 시간이 평온한 마음을 줄 것입니다. 1961년생 직장에서 당신의 아이디어가 빛을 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1973년생 재정적으로 작은 변화가 예상되지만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1985년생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진솔한 대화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1997년생 학업이나 취미 활동에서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3. 호랑이띠. 호랑이띠 여러분, 오늘은 과감한 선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보세요. 1950년생 가족과의 대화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날입니다. 1962년생 직장에서 리더십을 발휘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74년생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됩니다. 투자에 유리한 시기입니다. 1986년생 친구나 연인과의 관계에서 솔직한 대화가 도움이 됩니다. 1998년생 학업에서 자신감 있게 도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4. 토끼띠. 토끼띠 여러분, 오늘은 여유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하지 말고 차분히 진행하세요. 1951년생 가족과의 평온한 시간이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1963년생 직장에서 서두르기보다는 차분하게 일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1975년생 재정적으로는 무리한 투자를 피하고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1987년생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신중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1999년생 학업에서 꾸준히 노력하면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5. 용띠. 용띠 여러분, 오늘은 직관이 중요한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자신의 감을 믿으세요. 1952년생 가족과의 시간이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1964년생 직장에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준비된 자세로 임하세요. 1976년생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되니 기회를 잘 살펴보세요. 1988년생 친구나 연인과의 관계에서 솔직한 대화가 도움이 됩니다. 2000년생 학업에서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도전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6. 뱀띠.
뱀띠 여러분, 오늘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기 좋은 날입니다. 휴식을 취하며 재충전하세요. 1953년생 가족과의 소소한 대화에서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65년생 직장에서 지나친 업무 부담을 피하고 적당한 휴식을 취하세요. 1977년생 금전적으로 안정적인 날이지만 큰 변화는 기대하지 마세요. 1989년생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2001년생 학업에서 꾸준한 노력이 좋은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7. 말띠. 말띠 여러분, 오늘은 활기차게 나아갈 수 있는 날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1954년생 가족과의 대화에서 따뜻한 마음을 나누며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1966년생 직장에서 당신의 노력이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도적으로 행동하세요. 1978년생 금전적으로 작은 수익이 예상되니 신중하게 관리하세요. 1990년생 친구나 연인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002년생 학업에서 집중력을 발휘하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8. 양띠. 양띠 여러분, 오늘은 차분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955년생 가족과의 대화에서 위로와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1967년생 직장에서 동료들과 협력하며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1979년생 금전적으로는 무리한 지출을 피하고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1991년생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2003년생 학업에서 꾸준한 노력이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9. 원숭이띠. 원숭이띠 여러분, 오늘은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빛을 발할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시도를 해보세요. 1956년생 가족과의 대화에서 지혜로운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1968년생 직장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1980년생 재정적으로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주의를 기울이세요. 1992년생 창의적인 시도를 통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2004년생 학업에서 새로운 도전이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10. 닭띠. 닭띠 여러분, 오늘은 조화와 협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힘을 합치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57년생 가족과의 시간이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1969년생 직장에서 당신의 노력이 중요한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1981년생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는 날입니다. 1993년생 친구와의 관계에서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2005년생 학업에서 꾸준한 노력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1. 개띠. 개띠 여러분, 오늘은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준비된 자세로 임하세요. 1958년생 가족과의 시간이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1970년생 직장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기 좋은 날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982년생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기회를 잘 살펴보세요. 1994년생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질 것입니다. 2006년생 학업에서 집중력을 발휘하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12 돼지띠. 돼지띠 여러분, 오늘은 직감이 중요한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자신의 감을 믿으세요. 1959년생 가족과의 시간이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1971년생 직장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1983년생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날입니다. 무리하지 않으면 좋습니다. 1995년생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즐거운 시간이 기대됩니다. 2007년생 학업에서 꾸준히 노력하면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2024년 10월 25일 금요일에 띠별 운세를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